Are you ready?
아, 일로 와서. 와, 뭔데 저리 피가 많이, 많이, 많이,
갑자기 피가 많이 단 걸 봐. 혀가 놀람.
뭐가 있나? 아니, 뭐가 있나봐. 왜 이렇게 많이 달아, 저거. 우후후. 우후. 뭐야, 저거는? 저거는 뭐 낙세지? 아하, 이거구나. 아, 이거랑 같은 거였구나.
묻힌 생기들.
<laughs> 미친. 후, 후후. 아, 뭐야. 아, 저거 남는구나. 후.
정말 가슴이 웅장해진다.
<laughs> 씨, 졸라 웃긴. 으흐. 싹 다 털렸네, 벌써. 아! 야! 씨! 아! 진짜! 아, 키씨, 진짜, 씨, 진짜. 아니, 제발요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조절을 눌렀다고. 아, 진짜, 먹기 싫다고. 아, 진짜, 씨. 아니. 아, 조금, 그래요. 아니, 뭔데? 아이, 씨바. 아니, 샹. 아, 진짜 더럽게 하네, 진짜. 아, 이게 안 맞아? 아, 족같은 구점을. 진짜, 진짜. 아니, 저 시퍼로그 새끼들이. 아니, 족같게, 씨발, 구점을 족같.
멈춰! 멈춰!
아, 나 진짜, 이씨. 아니, 씨발. 아이, 개같은 새끼야, 씨발. 아, 나 이 씨발놈의 새끼. 아우. 아, 족같은 시크릿 가드, 씨발놈의 새끼, 이거. 아, 아니, 왜 안 맞아? 아이, 아.
멈춰! 멈춰!
뭔데 막 순간이동을 해? 응. 아니, 굳이 <laughs> 저거를, 아니, 그냥 가면 될 것을 굳이 치고 가네? 싸발놈의 새끼 저거. 아이, 싸발놈의 새끼야, 너 어디 갔어? 일로 와봐. 어, 미안해요.
쫄안녕.
아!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이 싸발놈아! 어? 복한 비조가 있어? 씨발, 좆됐다. 아이고. 이랑양 내꺼. 오! 오! 아니, 씨발, 무컨 뭔데? 오, 아. 아, 씨발, 무적 때문에 안 맞는 거 봐. 엠병알, 진짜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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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이거, 아, 왜 고등급 아니야, 이것도, 씨발. 저 애매해, 진짜. 아, 개빡치네, 진짜, 씨발. 아, 오늘 나한테 왜 이래, 진짜, 씨발. 개대박, 씨발. 똑같은 게임, 씨발.
No! God, please, no! No!
슬쩍 가져갑니다. <laughs> 씨발. 나이스. 양, 기령양 날렸어. 안 돼. 뭐야, 왜 여기 있어? 이게 막 벽을 뚫네. <laughs> 아, 미친놈들아.
콤보 오지게 들어갔쥬.
나이스, 잡았고! 던지기! 아. 우. 나이스. 나이스, 오부지리. 나이스. 우후, 회피. 잘가. <laughs> 아, 이렇게 설치해놓고. 그렇지, 잘가. <laughs> 훅! 하하하하. 오, 나이스! 나이스! 아, 일단 9시 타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힘들었습니다. 시간 나면은, 네, 11시 타임에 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차오!